이 제품은 콘센트에 꽂아서 사용하는 제품으로 AC 전원 콘센트 2개, USB 포트 3개, C타입 포트 1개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전원과 동시에 휴대폰을 USB 및 C타입을 통해 충전할 수 있습니다. AC 콘센트 최대 출력은 4000W입니다. USB 출력은 5V 3.4A입니다. C타입은 5V 3A를 지원합니다. 휴대용 블루투스 스피커. 이 제품은 심플하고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가정이나 사무실 등 어디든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며 가성비가 매우 높은 제품입니다. 볼륨 조절이 다이얼로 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라디오도 되며 완충 후 약 2시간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 USB 충전선을 항상 연결해 라디오나 좋아하는 노래를 듣고 있습니다. 라디오를 듣는 방법은 FM 모드로 두고 전원 버튼 한 번 짧게 누르면 라디오 주파수 검색을 시작합니다. 검색 완료 후 첫 검색된 주파수의 방송이 나옵니다. 주파수 검색을 위해 안테나가 필요하며 AUX 단자에 선을 꽂아 놓으면 안테나 역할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과거 안드로이드오토 10.26인치 대시캠 리뷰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깔끔한 설치와 전후방 카메라 없이 안드로이드 오토만 되는 기기에 대한 문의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번엔 하단 받침대가 없이 자동차와 일체형처럼 깔끔하게 설치할 수 있는 안드로이드오토 전용 대시캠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AUX 연결을 지원하는 단자가 있으며 자동차에 C타입 스마트폰 충전선이 있다면 전용 케이블 없이 충전선만으로도 대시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블루투스 이어폰, 디자인은 깔끔한 편이고 음질은 대체적으로 들을만 했습니다. 이어폰이 작아서 귀에 쏙 들어가며 전화 통화했을 때 마이크도 잘 되었습니다.
스마트 센서 쓰레기통 13리터. 크기는 13리터이며 가정이나 주방에 두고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손이나 발처럼 물체를 갖다 대면 0.3초 뒤 자동으로 열리는 스마트 센서 쓰레기통입니다. 센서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AA 사이즈 건전지 2개를 사용합니다. 배터리가 없을 땐 덮개를 수동으로 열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편리한 사용을 위해 검은색 비닐봉투를 씌워서 사용했습니다. 스마트 센서 쓰레기통. 이 제품은 뚜껑을 손으로 열지 않아도 되는 편리한 휴지통입니다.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 근처 손을 갖다 대면 자동으로 뚜껑이 열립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쓰레기통에 맞는 일회용 봉투가 들어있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이즈는 적당하며 건전지는 AA 사이즈 2개를 사용합니다. 옵션으로 8.5리터, 9리터를 선택할 수 있으며 센서 감지 후 0.3초 후 뚜껑이 열리기 때문에 매우 빠릅니다. 5.5초 뒤 자동으로 닫힙니다. 블루투스 통화 가능한 스마트워치. 이 제품은 블루투스 연결 후 내장 스피커와 마이크를 통해 통화를 할 수 있는 스마트워치입니다. 제품을 개봉하면 스마트워치와 사용설명서, USB 충전선이 있으며 옵션으로 구매한 스틸 스트랩도 동봉되어 있습니다. 1.39인치 화면, 400mAh 내장 배터리와 IP68 방수 등급으로 기본 생활 방수가 가능합니다. 스트랩 교체는 어렵지 않으며 스틸 스트랩 길이 조절은 전용 장비를 통해 조절할 수 있습니다. 기본 스트랩은 실리콘으로 되어 있으며 스틸 재질 스트랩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저는 검은색 스틸 색상 옵션을 주문했습니다. 블루투스 5.0을 지원하며 128MB 내장 메모리, 지원 스마트폰 OS는 안드로이드 4.4 이상과 iOS 8.0 이상 OS 버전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쿠팡에서 약 3,000원대의 스틸 스트랩 조절 장비를 구매해 길이 조절을 했습니다.
스마트워치 전원을 켜면 언어 설정 화면이 나옵니다. 한글 선택 후 전용 어플을 설치합니다. 배경화면 변경은 메인 화면을 꼭 누른 후 선택하시면 됩니다. 통화 기능을 테스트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보세요? 마이크 테스트. 통화 끝.
사서함 비밀번호 4자리를 눌러주세요.
메시지 알림 설정을 하겠습니다. 전화 및 문자 알림은 알림 설정 메인 화면에 있으며 카톡 등 기타 어플 알림은 더 많은 알림에서 선택하시면 됩니다. 스마트워치 심박수 및 혈압 측정 등 주요 기능을 테스트하겠습니다. 기타 스마트워치 기본 기능인 날씨, 알람, 스톱워치, 타이머, 음악 제어, 카메라 제어, 전화 찾기, 밝기 조정 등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이 제품은 약 1만원대에 전화를 걸거나 받을 수 있는 가성비 높은 스마트워치입니다.